안녕하십니까, 인포센스 티비입니다. 이 차는 이천육 년식 모닝입니다. 무려 십이 년 동안 세월이 흘렀네요. 문짝을 열어보면 알겠지만 이천육 년식 기아 자동차 승용 모닝 십팔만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가 아니라 에어백이 달려있네요. 어떤 놈이 아주 제대로 긁고 갔어요. 의도적으로 긁고 간 건데 경찰에 신고해도 잡지 못했습니다. 아주 나쁜 놈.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휠캡. 수납 공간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본넷을 열어봐도 뭐 그렇게 뭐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리비를 그동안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네, 수리비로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 기름때가 많이 묻어있죠? 네, 누유된 흔적도 있는데 이거를 많이 잡았어요, 제가. 그동안 누유된 흔적들을 잡았고, 배터리 상태도 양호합니다. 뭔가가 굉장히 올드한 맛이 묻어났네요. 왜 이렇게 난 올드한 게 좋지? 그러면 트렁크를 닫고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육 년식 모닝입니다. 십칠만 팔천오백십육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계기판에는 백팔십 킬로미터지만 절대 그렇게 나가지 않습니다. 미션은 오토 미션이에요. 오토 미션이고, 뭐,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뭐 핸즈프리도 있는데 이거는 뭐 사용하지 않는 거고, 엉따 기능이 있습니다. 엉따 기능이 있고, 이거는 오토 공조기는 아니에요. 수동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이드 미러도 전동식입니다. 전동식. 그러니까 막 아주 깡통은 아니에요. 한번 시동을 켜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수온계가 점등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온계가 없죠. 원가 절감이에요. 수온계가 없고 점등 형식으로 이렇게 차갑다 뜨겁다 이 정도로만 알 수가 있습니다. 파란색이면은 어, 괜찮다 그런 겁니다. 네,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뭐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싸제로 전 주인이 박아 넣었습니다. 제가 박아 넣은 건 아니고 전 주인이 남성분이에요. 중고로 산 겁니다. 중고로 사백만 원 주고 샀습니다. 오 년 전에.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뭐라 해야 될까, 굉장히 소음이 커요. 소음이 큽니다. 오토미션이 단수가 적어서 그런지 몰라도 소음이 우 하면서 올라와요. 근데 이게 출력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이게 출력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소음이 있지만 알피엠을 이빠이 올려주는 느낌이에요. 출력이 막 부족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잘 나간다는 느낌이 듭니다. 오히려 <laughs> 이게 요새 나오는 모닝보다도 더 잘 나가요. 뭘 만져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더 잘 나갑니다.
그래도 에어백은 있습니다. 잘 나가요. 소음이 굉장히 거슬리긴 한데 잘 나갑니다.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서스펜션이 낡아서 그런 건지 원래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좀 물렁해요. 어... 서스가 좀 물렁하다 보니까 코너링에서 잡아 돌릴 때 굉장히 차가 한쪽으로 쏠립니다. 그래서 코너링에 좀 쥐약인 것 같아요, 이 차가. 요새 나오는 경차 같은 경우는 서스가 조금 단단해요, 이것보다는. 그래서 코너링 할 때도 뭐 지금 이 공육 년식 모닝보다는 안정감이 듭니다. 속도를 이렇게 밟으면은 이천 알피엠에서 한 칠십 킬로미터, 계기판상 이천 알피엠에서 칠십 킬로미터니까 이게 기어비가 막 그렇게 알피엠을 많이 잡아먹지 않는다는 의미죠. 안정감이 있-, 그러니까 오래, 차가 오래됐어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차량의 컨디션이 달라요, 진짜로. 이 미션 오일도 제때제때 갈아주고, 엔진 오일도 제때제때 갈아주고, 뭐 이제 어디 부싱이라든지 그런 것만 제때 갈아주고, 막 엔진 미미 이런 것만 제대로 갈아줘도, 예, 그 어지간한 이 차량의 그 소음 부분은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정숙성 이런 것도 그렇게 막 차이가 안 나요.
차량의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무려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를 탔음에도 차량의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왜냐? 네, 제가 관리했기 때문이에요. 아주 완벽하게 제가 관리를 했습니다. 연료 필터도 제때제때 갈아주고, 예, 점화 플러그라든지 각종 소모품들, 예, 각종 소모품들을 제때제때 갈아줘야 돼요. 지금 뭐 사이드미러에 보조 사이드미러를 달아놨는데 제가 달아놓은 건 아닙니다. 제가 달아놓은 게 아니에요. 이 차는 제가 타는 차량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조 사이드미러를 다는 순간 초보라는 낙인이 찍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저런 게 필요가 없어요. 저런 보조 거울이 초보 필요가 없습니다. 저런 보조 거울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높은 확률로 운전을 못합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이거는 잠그는 게 여기 달려있다. 굉장히 올드하죠? 아저씨라는 분들은, 아저씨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고 나면 보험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저는 도로교통법을 준수하는 사람입니다. 한눈 팔지 않아요. 굉장히 잘 나간다니까. 이거 전주인이 뭔가 건드려 놓은 것 같아. 뭔가 엔진을 건드렸어. 이씨유라든지. 이렇게 잘 나갈 수가 없어. 아, 자, 이제 딱 하면은 딱 당겨주고 P로 맞춰주고 시동을 끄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 보면은 이걸 안 당겨. 이걸 안 당기고 P로만 두시는 분이 있어요. 이러면, 이런 습관을 들여놓으면 언덕길 때 무리가 가요. 게다가 가끔가다 P를 까먹고 그냥 두다가 굴러가는 차량들 있죠. 이걸 안 올려놓기 때문에 이걸 괜히 만들어 놓은 게 아닙니다. 이거 올려놓고 P로 딱 해야 돼요. 아니면은 이 장치, 기계적인 이 주차 그쪽 부품에 무리가 가요. 그리고 비탈길에는 무조건 이걸 당겨주는 게 좋아요. 사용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거를 당기고 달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라이닝이 다 쩔어붙어 가지고 이제 여, 열이 나기 시작하고 불이 붙죠. 수리비가 들어갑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여기 보시면 시거잭이 여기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다양하다. 좀 여기도 뭔가 이렇게 둘 수 있고 둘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하여튼 수납 공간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손잡이도 딱 편해요. 딱 손잡이 딱 쥐고 열기가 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막혀 있는 걸 선호하는데 여기다 뭘 놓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손잡이 딱 편하고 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넣을 수 있게끔. 이 사람은 이루를 좋아하네요. 이루. 저는 이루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이루를 좋아하네요. 노래는 좋아요. 근데 저는 태진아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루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진짜 깨알 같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하여튼 모닝, 기아는 수납 공간을 굉장히 깨알같이 잘 만들어요. 여기도 수납 공간을 만들고 여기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다. 그리고 여기도 뭔가 있네요. 여기에 안경을 놓는 수납 공간이 있다. 야, 이거 진짜 깨알 같네요. 이러니까 기아가 잘 팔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꽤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명함이라든지 카드를 꼽을 수 있는 수납, 네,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이 정도쯤으로 해서 이게 주행기와 이제 모닝의 전체적인 리뷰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따봉 꼭 좀 눌러주세요. 마음에 안 들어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